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의 대출상담사 김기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채무통합론이라는 대출 상품입니다. 이 채무통합론이라는 것은 신용대출 상품이에요. 신용대출 상품으로 기존에 여러 건의 고금리 채무를 하나로 통합을 한다는 그런 의미로 만들어 놓은 상품이고요. 보통 이 상품의 경우 채무통합을 하는 상품은 저금리와 그리고 중금리 그리고 정부지원 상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오늘은 중금리 대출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중금리 대출, 왜 저금리 놔두고 중금리로 가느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금리 상품은 또 저금리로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셔야 되고, 정부지원 상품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정부지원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돼야 돼요. 근데 이분의 경우에는 중금리 상품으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어서 중금리 상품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분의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현재 이분이 근무하고 있는 회사는 일반법인, 일반법인에서 근무하고 계시고, 자, 뭐 당연히 사 대 보험은 되시고요. 그리고 입사일이 이천십사 년 삼월, 삼월에 또 입사를 하셨고, 연봉은 사천삼백만 원 이신 분입니다. 자, 이분이 가지고 있는 대출을 볼까요? 먼저 은행에 천만 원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은행, 또 다른 은행에 오백십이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 또 다른 은행에 칠백만 원. 자, 그리고 햇살론, 햇살론으로 천삼백삼만 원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또 저축은행 보이죠? 저축은행으로 천이백십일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저축은행, 저축은행으로 천칠백이십사만 원, 그리고 카드론, 카드론으로 오백오십삼만 원, 오십삼만 원. 하, 대출이 좀 많죠? 그 다음에 뭐 대략 천오백에다가 이천이백, 삼천오백, 사천칠백, 오천, 육천사백에다가 육천구백, 칠천, 대략 칠천 정도. 칠천만 원. 연봉이 사천삼백인데 칠천만 원이면 적은 금액이 아니죠. 자, 더더군다나 문제는 대출 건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건. 그래도 이분이 신용관리 하신다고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는 또 안 쓰셨더라고요. 그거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때문에 대출 건수가 매달 발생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도저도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도 이분은 다행히 신용관리 하신다고 현금 서비스, 카드론 한번 쓰셨는지 보니까 현금 서비스는 이용을 안 하셨고, 은행부터 어떻게 보면 시작했을 수 있죠. 차근차근. 날짜가, 아, 날짜는 제가 안 적었네요. 은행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저축은행 받고 제가 봤을 때 햇살론 이용하신 것 같아요. 자, 이분이 원하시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세 가지. 이걸 통합하고 싶은 거죠. 이게 금액이 삼천사백팔십팔만 원. 이걸 하나로 묶고 싶어 했던 겁니다. 뭐 이것은 이자, 이것도 이자, 이건 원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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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리금. 원리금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하나로 통합하고 싶은데 연봉이 사천삼백, 칠천, 삼천, 대략 삼천오백 정도가 남죠. 그러면 솔직히 쉽진 않아요. 쉽진 않아요. 대신에 되더라도 소액만 가능할 걸로 예상을 했어요. 부채가 좀 많아서. 그래서 일단 채무통합이 가능한지 조회를 해봤죠. 가조회를 해보니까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이천구백오십만 원. 금리가 십오 점 사 퍼센트.
솔직히 제 예상하고 예상에서 좀 많이 벗어났어요. 저는 잘, 잘해야 천오백 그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그건 뭐 삼천만 원이 나와버린 거예요. 제 예상이 두, 두 배나 나온 거죠. 자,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왔지? 라고 제가 하나씩 뜯어봤더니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역시나 현금 서비스. 현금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게 되면 어떤 금융사 간에 내부 등급이라는 게 안 좋아집니다. 대출 건수가 많은 것도 문제인데 현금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게 되면 매달 아니면 한 달에 몇 번씩 간에 신규 대출이 계속해서 발생이 돼요. 그러면서 등급이 안 좋아지죠. 근데 그런 게 내부 등급도 깎아먹어요. 금융사들의 내부 등급도 깎아먹다 보니까 대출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 나오더라도 소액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분은 그 현금 서비스를 이용을 안 했다는 이유로 내부 등급이 잘 나와버린 거예요. 대출이 많았는데도. 그래서 이천구백, 이천구백오십만 원까지 나왔는데 단 채무통합론은 조건이 붙어요. 어떤 조건이 붙느냐? 기존에 이용 중인 저축은행, 원래는 이 세 가지를 통합을 해야 되는데 이 셋 중에 하나, 아니 카드로는 안 되고 이 둘 중에 하나, 저축은행 것을 상환 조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천구백오십만 원까지 대출해 줄 테니까 이 돈으로 이거든 이거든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갚아라. 그래야 이걸 해주겠다. 만약 이걸 대출해 줬는데 이걸 안 갚은다. 그럼 바로 회수에 들어간다. 라는 약정 조건이 걸리게 되죠. 자, 그렇다면은 중요한 게 이거죠. 고객님께서는 이 금액을 통합을 하고 싶어서 왔는데 나온 금액이 이거예요. 한 오백, 대략 오백 정도 부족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것은 통합을 못 하겠죠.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만 통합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 고객님이라면 무조건 하죠. 제가 이 상품을 팔아서 한다는 게 아니라, 자, 일단 보십시오. 이 한 건으로 이 두 건을 통합을 해요. 그러면 대출 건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건인데 여섯 건으로 바뀌죠. 두 개를 하나로 묶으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 두 가지가 여기서 납입 금액이 있을 건데, 특히나 이게 저축은행이라면은 적어도 제 생각에는 십 퍼센트대 후반이나 이십 퍼센트대 초반이에요. 금리가 뻔해요. <clears throat> 십오 점 사 퍼센트. 이것보다 이자도 낮은데 통합을 안 할 이유가 없죠. 다른 방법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분께서는 이천구백오십만 원을 전액 이용해서 이 하나를 상환하고, 아니 이 두 개를 상환하고 나머지 뭐 조금 남아있지만 그건 뭐 고객님께서 알아서 하셨겠죠. 자, 제 생각에는 이분께서는 아까 제가 중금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했는데, 사실대로 말하자면 저금리도 가능합니다. 저금리로도 가능한데 문제는 저금리를 이용을 하려면 이런저런 장단점이 붙게 돼요. 근데 제가 고객님한테 일단 중금리를 이용을 해 보십시오 그랬어요. 당장의 저금리는 그 장단점 때문에 고객님께서 많이 꺼려 하시니까 그럼 중금리를 먼저 이용을 해 보시고 이게 이용하다가 정 아닌 것 같다 싶으면 그때 저금리로 다시 갈아타시면 됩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고객님께서는 그러면 자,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일단 중금리 상품으로 해서 이 채무통합론이라는 이 상품을 이용해 가지고 기존에 이용 중인 저축은행 두 건을 하나로 통합을 한 사례입니다. 얼마나 이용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용하시다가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달라고 했으니까 그때 되면 연락이 오겠죠. 자, 채무통합론의 상품에 대해서 잠깐 다시 또 설명을 드리자면, 저금리를 제외하고 나머지 고금리 대출만 통합을 하는 상품인데, 이 상품은 이금융권에서 팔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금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중금리로만 이용이 가능하고, 이것을 하나로 묶어서 뭐 신용 등급을 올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월 불입금액도 낮춰서 생활의 여유를 조금이라도 찾아보자는 그런 의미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업체가 있으면 또 어려워요. 대부업 한 건 정도라면 이제 내부 등급에 따라서 될 수도 있지만 두 건, 세 건 내버리면 이것도 이용이 어려워요. 그땐 또 뭐 다른 방법을 써봐야겠죠. 자, 오늘은 이금융권에서 취급하고 있는 저금리 채무통합이라는 신용대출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내일은 또 다른 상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